그때 사람 많았는데 지금 사람 없네. 여보, 쌀이 완전 신났어. 내가 끌까? 여보 너무 힘들지? 귀여워. 쌀이 아니야. 쌀이 아니야, 아니야. 쌀이야. 얘 자꾸 헛구역질. 어, 똥 마려? 어. 쌀이 장난감 사줄까? 간식 샀으니까 장난감?
토끼 괜찮은데?
쌀이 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언니 이거 사주고 싶은데. 관심 없네? 쌀이 뭐 골라봐. 골라보세요.
너무 안 싫어.
쌀이 관심이 없네? 무슨 일이야? 이제 좀 철 좀 들었는가? 알아. 오빠 화장실 갔지? 따봐. 앉아. 앉아. 쌀이 앉아. 어, 뜨거, 뜨거, 뜨거. 전기, 전기.
내려와.
그러니까 뭘 어쩌? 쌀이 여기 한번 봐봐요.
와우.
우스터.
왜 놀래? 아파?
아파? 잔디 아파? <laughs>
어메, 은근히 좋아하네 이거.
네.
가지고 가 너.
<laughs>
너무 쬐까는 것이 귀엽긴 하네. 꽉 눌러, 네 발로. 응? 네 발로 꽉 눌러봐.
어휴, 알았어, 알았어, 줄게. 쌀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쌀, 코에 그거 뭐야? 쌀아, 쌀아, 코에, 쌀아, 쌀아, 쌀아.